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전국 소상공인단체 대표들과 제18차 목요 대화를 열고 코로나19로 인한 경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인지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 총리는 재난지원금 등 4차 추경에 포함된 소상공인 대상 정부 지원 대책을 설명했고, 소상공인단체 대표들은 민생 현장에서 느끼는 어려움을 정부에 전달하며 대책을 요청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서울 종로구 삼청동 총리공관에서 전국 소상공인단체 대표들과 함께 제18차 목요대화를 개최했습니다. 송정만 전국 중소유통상인협회장과 하현수 전국 상인연합회장 등 6개 단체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목요대화는 재난지원금 등 4차 추경을 통한 정부 지원 대책을 설명하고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원래 1년에 4번 추경을 하는 것은 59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가 지금 심각하다고 하는 이야기죠. 이번에 이제 추경 규모가 7조 8천억인데 꼭 필요한 분들을 찾아서 좀 두껍게, 얇게 너르게 하는 것보다는 좁지만 두껍게 하는 게 그게 적절하지 않냐고 하는 판단으로 이번에는 추경을 이제 그렇게 해서 한마디로 맞춤형으로 그 재난지원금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소상공인 단체 대표들은 코로나19와 역대 최장기간의 장마 등 연이은 악재로 인한 어려움을 토로하고 정부 대책이 소외되는 곳 없이 지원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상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아케이드 상인회 구역에 있는 노점들은 시장 안에도 있습니다만 그분들이 사업자 등록이 없기 때문에 사실 못 받습니다. 또 시장을 중심으로 시장 외곽에 있는 노점들이 사업자 등록이 없기 때문에 못 받습니다. 그래서 지자체한테 조금이라도 권한을 줘서 그 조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동사무소에서 그 노점에 정말 받으셔야 할 분들을 조사를 한다든지.
코로나19로 비대면 소비가 크게 확대된 만큼 배달앱 등 온라인 플랫폼의 수수료 인상과 관련한 호소도 이어졌습니다.
소상공인 가맹점 사업자들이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는 다양한 앱을 준비해 줘야 됩니다. 지금 지방의 군산이라든가 경기도에서 공공 앱을 개발하거나 또 서울시에서는 제로 배달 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이게 빨리 활성화돼서 수수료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 앱을 우리 소상공인 가맹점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온누리 상품권, 지역사랑 상품권과 관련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효과가 있는 만큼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확대 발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고향을 가지 못하는 자식들이 부모님한테 용돈을 보내드리거나 하는데 이번 추석에는 지역화폐나 지역상품권을 줄 수 있게끔 독려하는 캠페인 운동 같은 걸로 정부 차원에서 해주시면 어떨까. 더 나아가서 공무원 여러분이나 공기업 또는 민간기업의 추석 상여금 같은 것을 지역화폐 해주면 어떨까 신청을 받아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시기에 소상공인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정부의 정책 방향에 대한 긍정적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대기업들 프랜차이즈들은 여러 가지 IT로 재무장해서 키오스크나 또 여러 가지 비대면 사업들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자영업들은 그것을 쳐다만 보고 자꾸 경쟁력을 뒤떨어졌는데 현재 그런 복합 상가 지역에 그런 시범 상가를 지금 선정을 하면서 저희도 희망을 갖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관련 주무부처인 중소벤처기업부 박영선 장관도 이번 목요대화에 참석해 단체 대표들의 건의사항에 대해 답변하고 소상공인 지원과 관련한 향후 계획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이나 지역사랑 상품권을 많이 확대하고 싶은데 또 너무 많이 확대를 해놓으면 잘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통시장에서만 쓸 수 있도록 온누리 상품권 같은 경우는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골목 상권까지는 조금 더 주변에 좀 확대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민원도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회장님들께서 협조를 해주셔야 저희가 그거를 좀 시행령 같은 걸 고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통시장에서 온라인이나 뭐 요즘 흔히 유행하는 live commerce 생방송 직판 이런 쪽으로 상점을 판매망을 확충을 하면 매출이 11배까지 증가하는 사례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부산 시장에서 이걸 하고 있고요. 또 슈퍼마켓이라든가 이제 마트 쪽에는 무인 점포를 저희가 지금 올해는 시범적으로 몇 군데 하고 내년도에도 이걸 더 확대 지원합니다.
아울러 박 장관은 법 개정이 필요한 부분은 국회와 협의하는 등 다양한 의견들이 정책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목요대화는 국무총리실 페이스북과 KTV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됐으며 전국의 소상공인들은 실시간 채팅을 통해 의견을 제시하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